짬나고 타이어 세팅을 하고서 나왔습니다. 아직 앞 타이어는 그대로 쓰고 있어서 타이어 옆에를 잘 보면은 테이프가 떨어져 있어요. 그래서 코너링 돌 때 겁나 무서운 상태로 중랑천을 살살 타보고 있습니다. 프레임 자체가 딱딱해가지고 앞으로 나아가는 거는 정말 좋습니다. 근데 너무 무거워요, 자전거가. 그리고 기어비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뭐 uphill 거의 진짜 미친듯이 힘들 것 같고, 어, 이런 감성으로 타는 느낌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짬나고, 콜라고 아니고 짬나고. 이게 어느 한때 일본에서 짝퉁을 수입하고 유통을 했었나 봅니다. 어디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은 이 데칼이 다 스틱하고, 아 힘들어. 자전거 너무 무겁네요. 그냥 정비를 하게 되면 케이블 좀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너무 불편하네요. 그리고 레버 더듬이가 완전 피콜로 더듬이여가지고 와 진짜 피콜로 더듬이 때문에 왼쪽 레버를 이제 앞브레이크로 내리기는 어려울 것 같은 느낌입니다. 변속 레버는 아래쪽에 달려 있고요. 기어는 육 단. 이 부품들은 일본 제품들 시마노 육백이라는 구동계가 달려 있고요. 바테잎도 교체할 거를 준비를 해놨고 이미. 어 벌레들 너무 많은데? 이 타이어는 기존에 쓰던 타이어 때다가 이제 새 걸로 교체하고, 이거는 쓰던 거 가져와서 tubular라서 그냥 설치했습니다. 정말 열심히 탈 거가 아니기 때문에 적당히 쓰던 걸로 마실 용도이기 때문에 뭐 어디 uphill이라던가 어디는 힘들 것 같고, 사실 제대로 세팅만 해놓는다면 어디든 다닐 수 있지 않을까. 일단 진짜 restore를 하는, 정말 뜯어 고쳐서 한번 잘 만들어 볼까 합니다.